그래서 많이 움직여 주시는 달이다. 신령님이나 우리 조상님들께서 많이 감복하시고 발복해 주시고 자손들에게 내려주신다. 그런데 이 정월달이 그만큼 깨끗하고 성스럽기 때문에 피해야 하는 것들도 있어요. 이 특히나 우리가 상갓집. 왜냐면은 정월달은 그만큼 깨끗하고 액운햇살을 물려주시는 달인데, 복을 주시는 달인데, 거기다가 상갓집을 가, 갔다 와가지고 뭐 부정이나 묻어들고 따라든 게 있으면은 그게 다 다시 그 깨끗함이 덮어버리고 부정으로 다 끼는 거잖아요. 그래서 상갓집 가시는 건 조심하시고, 그리고 우리가 음 집에 물건이나 물건이나 뭐 버릴 물건, 드릴 물건이 있다면은 이때도 좀 생각을 하시고, 특히나 우리가 손 없는 날을 많이 아시잖아요. 보통 손 없는 날 하면은 구 일이나 십 일, 이때 특히나 더 신중하게 그날만큼 더 챙기시는 걸 바-, 어, 권해드리고요. 그리고 우리가 이 날카로운 거, 날카로운 거 이제 뭐 칼일 수도 있고 가위일 수도 있고 뭐 흔히 그런 거는 내가 복이 들어와야 되는데 그것들을 쇠붙이 이런 거를 날카로운 걸 드리면서 그 운을 다 잘라내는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는 정월달만큼은 내가 특히 삼재 드신 분들, 삼재 드신 분들은 정월달에 서둘러서 삼재풀이 하시는 게 그만큼 내가 한 해를 가는데, 음, 한 해를 평탄하게 잘 가시는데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.